안녕하세요. 전용필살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헤드셋 겸 블랙박스 제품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알리에서 구매 가능하며 구매 링크는 밑에 설명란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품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기기 본체와 헬멧에 부착할 수 있는 클램프 키트이 있습니다. 기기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대충 영문으로 쓰여져 있고요. 클램프 키트들이 같이 있습니다. 클램프 키트 거치대 부분은 이제 부착형이 있고 그리고 클립형이 있습니다. 클립형은 헬멧 사이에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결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마이크인데요. 마이크는 오픈 페이스를 위한 마이크와 풀 페이스용 마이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으로는 풀 페이스용 내장 마이크와 스피커와 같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저는 와이프 헬멧인 솔사의 오픈 페이스 헬멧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볼 패드를 떼서 이제 벨크로를 부착해 주고 있습니다. 이때 벨크로를 부착하여 스피커를 달아주는 부분에 양쪽 균형을 잘 맞춰서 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귀의 스피커 소리가 짝짝이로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커에 선 정리를 해주는데 벨크로 부분이 헬멧 내피에 닿아서 엉뚱한 곳에 붙지 않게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고 선 정리를 하면 유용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선이 내피 안쪽으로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정리해 줍니다.
이제 볼 패드를 다시 결합해 줍니다. 반대쪽 스피커는 선이 짧아 가지고 더 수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마이크 부분을 설치해 주는데 본인의 헬멧에 맞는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픈 페이스용 마이크를 쓰는데 볼 패드 사이에 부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바깥에 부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볼 패드 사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위치를 잘 잡아주고 잘 부착해 줍니다. 스피커도 위치를 잘 잡아서 설치해 줍니다. 이제 본체를 달아줄 건데요. 저는 부착형 거치대를 부착하겠습니다. 제가 같은 제품 3년을 써보니 쉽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거치대를 꾹꾹 눌러서 설치해주고 본체를 거치해 줍니다. 그리고 선까지 연결해 주시면은 끝이 납니다. 기기 전원을 켜보고 카메라도 한번 켜보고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은 필수적으로 해봐야 됩니다.
이게 블루투스 헤드셋 기능과 카메라 기능 두 가지를 쓸 수 있는데 오토바이에 따로 블랙박스가 없으시다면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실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